여러분, 이번 주 주식시장의 흐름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한국 증시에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미국의 우선주의가 더욱 강화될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트럼프 당선으로 인한 영향과 우리가 주목해야 할 종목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십일월 일일 오후 두 시가 좀 넘어간 시간에 녹화되는 따끈따끈한 시황 분석 영상입니다. 이번 주 시장의 가장 큰 키포인트는 다름 아닌 트럼프의 재집권이죠. 왜냐하면 트럼프의 당선은 불확실성을 완화시키면서도 미국 중심주의 정책 강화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흐름은 한국 증시에도 큰 파장을 미칠 수 있는데요. 특히 미국의 기술주와 제조업 종목들이 상승세를 보이면서 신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는 상황이죠. 이를 통해서 한국의 이차전지, 반도체, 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예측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트럼프의 정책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되는 산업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트럼프 트레이드 종목들이겠죠. 금리의 급등이 말해주듯이 트럼프 정부 정책은 세금 인하와 경제 부양을 위한 재정적자 확대가 불가피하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그러나 단순 재정적자의 확대는요, 크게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정부 부채가 증가하는 만큼 지디피가 그 이상으로 성장을 하면 되는 거죠. 즉 지디피 대비 부채 규모가 일정 비율 이하에서 관리가 되면 그만인 것입니다. 따라서 트럼프 정부의 경제 성장을 위해 인프라 투자와 미국 내 제조업 투자를 꾸준히 확대할 것이고요. 여기에는 당연히 에이아이 인프라와 그에 상승하는 전력 인프라가 중심이 됩니다. 자, 바로 두 번째 테슬라입니다. 갑자기 미국 주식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앞으로 최소 사 년간 투자할 종목 중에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 테슬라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는요, 전기차, 에너지, 우주, 자율주행, 로봇, 에이아이 등 거의 모든 주력 테마를 다 갖고 있지만 아직 본격적으로 구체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전기차 판매가 저조하면서 그간 주가가 좀 부진했었단 말이에요. 자, 테슬라 차트의 일봉 차트인데요. 아직까지 전 고점 영역에 도달하지 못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 그간 전기차 판매가 저조하면서 주가가 부진했었지만, 하지만 이번에 머스크의 트럼프 풀베팅이 성공을 하면서 향후 트럼프 정부의 최대 수혜자가 되고 있고요. 이 모든 사업들이 동시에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머스크의 비전이 모두 사업화에 성공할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일 위로 가는 것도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머스크 value chain에 있는 기업들이 주가가 동시에 상승 확산될 가능성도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바이오입니다. 트럼프는요, 바이오 분야에 대해서 우호적인 입장을 취해왔죠. 특히 코로나 팬데믹 동안 바이오 산업의 성장이 매우 두드러졌습니다. 자, 거기에 주말 동안 발표된 알테오젠의 플랫폼 기술 이전이 있었죠. 세계 최초 에이디씨, 에스씨 제형 변경 라이센스 계약이 나온 것인데요. 정말 이건 말 그대로 대박 사건인 것입니다. 삼억 달러의 규모의 기술 수출이 계약이 체결된 겁니다. 자, 이차전지가 당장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을 감안할 때 제약바이오가 주도 업종이라는 걸 다시 확인시켜준 거라고도 보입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 후발주들의 순환매도 공략을 해볼 가치가 충분하다고 보는데요. 알테오젠의 효과로 인해서 플랫폼 기반의 바이오 흐름들을 주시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종목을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제약바이오 플랫폼 기반의 주식입니다. 바로 에이프릴 바이오입니다. 이 회사는요, 제약바이오 플랫폼, 특히 SAFA 플랫폼 기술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항체 절편을 이용한 SAFA 플랫폼 기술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자, SAFA 플랫폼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약의 효과를 오랫동안 지속시켜주는 기술입니다. 보통 약은요, 체내에 들어와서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다 빠져나가는데요. 이 SAFA 플랫폼을 적용하면 약물이 몸속에 더 오랫동안 머무르게 되면서 효과가 길게 유지가 됩니다. 이 에이프릴 바이오는 이 기술을 통해서 약물의 반감기, 즉 효과 지속 시간을 늘리는 데 집중을 하고 있죠. 따라서 이 알테오젠 효과로 인해서 그 상승의 바통을 받을 수 있는 바이오 주식이라고 하면 에이프릴 바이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바로 차트를 보면요. 자, 이 에이프릴 차트의 일봉 차트인데요. 저점에서 저점끼리 선을 이어보면 여실히 상승 추세의 경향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명확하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장기 이평선들도 올라가는 형태를 띠고 있어서 여전히 정배열 구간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의 파동상 고점과 저점을 넘나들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주가를 높여가고 있는 패턴이죠. 그런데 이제 알테오젠의 효과가 더해지면서 플랫폼 종목들의 그 효과가 더욱더 속도적으로 빠르게 다가올 수가 있겠는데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실린 장대 양봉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캔들을 기준봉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이 기준봉들에서 실렸던 거래량만큼 고점을 돌파하는 과정에서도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누군가는 이 구간에서 크게 매도로 접근을 하지 않았다라는 뜻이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 그냥 전 고점에 대한 저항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매수세가 조금 부족했던 부분인데요. 그러나 매도한 주체는 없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현재 구간에서 accumulation이죠. 매집 횡보를 하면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노릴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원전 섹터죠. 누누이 강조드렸던 이 에스엔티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 종목은 뭐 천천히 가라고 그냥 냅두시면 되고요. 오늘 가져온 종목은 조금 더 빠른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주식입니다. 바로 지투파워라는 주식인데요. 트럼프 트레이드의 수혜이기도 한 이 종목은요, 아직도 시세 반영이 사실상 덜 됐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우선 체코 원전 대표단이 십일월에 방한 일정이 예정되어 있죠. 이 박자에 맞춰서 원전 관련 섹터들이 뭔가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차트를 보게 되면 자, 이쯤에서 선을 딱 그어 놓으시고요. 거래량의 변화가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시작이 됐다라는 것을 알리는 거고요. 이 기점 전후로는 계속해서 매집이 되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리고 중요한 부분입니다. 모든 이평선들이 이렇게 여기 모여 있죠. 그런데 캔들을 보시면은 이 모든 이평선들을 이탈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강력한 조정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나서 계단식으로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이 구간을 쉽게 표현하자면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을 하게 된 구간이라는 거죠. 간단한 예로 이런 구간에다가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요, 이 구간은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 구간도 마찬가지죠. 보시면은 이평선들을 이탈시키면서 앞에 있던 저점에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는 흐름을 보여주지만 바로 이탈시켜 버립니다. 이탈시키면서 앞전에 있던 이러한 유동성 구간, 이 구간마저도 이탈을 시키면서 강력하게 하락 패턴이 발생을 하게 되죠. 이 구간에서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 물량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점을 만들어 놨죠. 근데 저점을 한 번 더 이탈시키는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직도 버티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은 손절을 해라, 이런 뜻이 됩니다. 이런 구간을 와이코프 패턴에서는 이제 스프링 존이라고 하는데 매도의 정점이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죠. 그러면서 그 이후에 더 이상 매도 물량이 나올 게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다 돈이 들어옵니다. 주가가 가벼워졌다고 판단하고서 누군가 돈을 넣은 거예요. 그것도 크게 넣은 거죠. 그러면서 지금의 현재의 파동이 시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의 차트 패턴을 보시면은 모든 이평선들, 자, 여기서 이평선들을 다 깨고서 내려왔죠. 그러나 지금은 모든 이평선 위로 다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왔다가 깼다가 다시 올라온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따라 탔던 개미들, 최근에 들러붙은 개미들 다시 떨궈내고 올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온 거래량이 가장 큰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언제 매수를 해야 되냐, 이것일 텐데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실시간 분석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는 안내해드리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취지에 더 힘을 실고자 저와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방을 준비해놨는데요. 준비해둔 자유방에서는 시장 상황에 맞춘 정보와 대응 전략을 이십사 시간 함께 논의할 수 있고, 단순 정보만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각자 매매 스타일에 맞춘 의견 교류와 시시각각 변화하는 시장의 대응이 가능하도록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고정 댓글에 입장하실 수 있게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연락 남겨주시면 초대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